얼굴 이쁘게 그리는 법. 얼굴 이쁘게 그리는 법에 대해서 처음에 이 얼굴 형태는 어쩔 수 없어요. 얼굴 형태는 자기 스스로가 좀 잡으셔야 되고, 그죠? 얼굴 형태는 대충 이제 스스로 잡으시고, 이 눈, 코, 입 부분에서 코를 약간 옆모습에서 이쁘게 잡는 거거든요. 아, 여기서 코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요. 코가 약간 안쪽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광대뼈 부분을 코로 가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입체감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입술도 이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광대뼈랑 입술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이 볼하고 겹치면서 약간 입체감이 좀 생기게 돼요. 그죠? 여기도 광대도 코가 광대를 가렸죠. 그리고 눈을 그릴 때 중요한 게 눈이 양쪽이 이렇게 생겼다고 쳤을 때 눈을 옆에서 봤을 때는 그 눈이 옆에서 보면 사람이 눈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돼서 여기에 약간의 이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 쏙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그래서 눈알이 여기 있고 <laughs> 이렇게 돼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옆에서 보면은 이쪽이 두꺼워야 돼요. 눈이 이쪽이 두껍고 이렇게 와서 이쪽이 좀 얇고 이렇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왜냐면 여기가 왜 두껍냐면은 여기가 눈을 돌려보면 여기가 보이는 거예요. 이쪽은 안 보이겠죠. 약간 이쪽에서 쳐다보면은 그래서 이쪽이 보이는 겁니다. 여기 이 두께가, 요 두께, 요 두께가 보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좀 두꺼워져야 돼요. 그래서 반대쪽 눈도 그릴 때 반대쪽 눈도 보면 이쪽이 두꺼워져야 되는데, 보통 보면 양쪽을 똑같이 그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한쪽 이쪽이 두꺼우면 이쪽도, 아니, 요거는 이쪽은 이렇게 두껍게, 옆에서 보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거는 뭐 자기 그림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그려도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약간 이쪽이 굵어지는 거죠. 반대쪽이 굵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쪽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그 그림이 약간 입체감이 생겨요. 이런 형식으로 그려주시면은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뭐 귀 그려주실 분들은 귀가 보통 이 십자를 많이 긋고 하시는데, 십자를 그었을 때 동일선상에 그리셔도 되고, 요즘 좀 귀여운 그림체 하면 동일선상에서도 많이 그리고, 근데 원래는 약간 정도 올라가는 축으로 좀 그려지더라고요. 사람 귀가 보면 약간 위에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귀가 뚝 잘라서 귀가 여기서 끝나면 안 돼. 귀는 약간 대각으로 이렇게 쉬었다. 그 얼굴형을 보면은 얼굴형을 보면은 얼굴형이 이렇게 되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귀가 여기서 이렇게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귀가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얼굴형에 따라서 여기에 약간 이런 각이 지겠죠. 이런 식으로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턱이 이렇게 있겠고, 그리고 이쁘게 그리기 위해서 이 라인들 잘 다듬어 주시고요. 그래서 좀 멀리 가 있다 싶으면은 좀 당겨오고 요점이 이쁠 것 같아요. 그죠? 약간 이런 형태로 그리면은 하여튼 얼굴에 입체감이 생기면서 제법 이쁘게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머리는 두개골의 형상을 이렇게 우리가 표시해놨으면 그거보다 두껍게 머리가 붕 뜨죠. 머리카락 위로. 그렇기 때문에 그거보다 두껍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은 이쁜 얼굴을 그리실 수 있어요. 약간 하여튼 요게 이런 부분들에 약간 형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은데, 이게 형태 잡는 게 굉장히 힘들고 처음에는 그렇기 때문에 코도 어느 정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얼굴을 약간 3D처럼 이렇게 곡선이 휘는 이 느낌을 뭐 인식을 하면 좋은데, 그거는 처음부터 좀 힘드니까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 하여튼 여기 약간의 옆모습 그릴 때 약간 이쁘게 보이는 팁. 그래서 아예 옆모습을 완전 옆모습을 그리기보다는 이렇게 약간 틀어서 형태를 해주고 코를 안쪽에서 빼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시는 게 조금 더 이뻐 보일 수 있는 약간 팁 같은 거예요. 물론 연습을 해야 됩니다.